로드 FC라는 이제 기업이 있죠. 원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네.
여기서 이제 종합 격투기 대회인 어떻게 보면 MMA 페스티벌을 최근에 열었습니다. 저희도 뭐 전해드렸죠.
맞아요.
여기에 이제 시비 3억 원을 지원하는 걸 두고 다른 대회와 형평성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이제 시의회에서 나왔던 건데요.
음. 네.
이게 타 경기와 형평성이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다른 대회나 생활체육 스포츠랑 비교했을 때 형평성이 굉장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기획예산과에서 시비를 내어주는 거 아닙니까? 이 편성할 때부터 더 깊이 고려하셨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게 아마도 다른 데서도 많은 논란이 있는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단체가 역량이 높다 이렇게 하셨는데 역량 높으면 자부담으로 하면 됩니다. 자기네 스스로 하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금액을 지원받는 게 지금까지 계속 심의위원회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다 뒤집어 엎을 만큼 그 이상의 몇 배가 되는 금액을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 정도에서 그쳤으면 그래도 괜찮은 질의였을 텐데, 할 법한 질의였을 텐데 문제는 그 이후죠.
음. 음.
그 이후에 쏟아진 어떤 과한 표현들이 논란이 됐습니다.
맞아요.
그 얼마 전에 이제 원주에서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자, 축구공 차듯 얼굴을 걷어찼다. 40대 여성을 기절시킨 격투기남 아십니까? 기사 보셨나요?
예.
길거리에서 행인을 발로 차서 이제 폭행을 해서 사건이 되었는데 가해자분이 격투기 선수 출신이에요. 전 정말 원주시가 이런 대회를 해서 어떤 이익을 보는지 모르겠지만 오명도 분명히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폭력 문화의 어떤 확산을 좀 경계하려는 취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일련에 나온 발언들을 보면 결국 종합 격투기 선수 또 이 종목 자체를 좀 일반화해서 마치 뭔가 다 폭력적인 것처럼 낙인 찍을 우려, 아니 그냥 낙인을 찍는 듯한 그런 문제적인 발언을 한 셈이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네.
이건 누가 보더라도.
그쵸. 네네.
그러니까 물론 본인은 이제 그런 의도가 아니라고 하겠지만은 워딩 자체를 놓고 보면 저희들이 봐도 그렇게 들려요.
맞아요. 네, 요걸 인용하면서 왜 종합격투기 대회에 이만큼이나 지원하느냐라는 거는 결국 그 의도를 갖고 있다고밖에 해석할 수 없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폭력성을 부각한 거잖아요. 이 종합격투기라는 종목에.
네네.
그래서 질문이 이렇게 과하게 좀 엇나갔잖아요. 그러다 보니 시 정부도 핵심에서 이제 비껴난 원론적인 답변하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맞아요.
그 일부 격투기 선수 출신이었던 사람의 일탈과 모든 그 스포츠 활동을 하는, 특히 뭐 무술이든 신체를 연마하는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동일시하는 거는 좀 타당치 않다고 좀 보여지고요. 일탈은 일탈로 보여집니다. 서울, 뭐 대구, 뭐 다른 도시에서도 다 로드FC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그런 경기를 한 도시라고 해서 거기가 뭐 폭력이 난무하는 그런 도시가 된다든가 그거는 등식이 성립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저희가 볼 때 합리적인 답변이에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당연한 답변. 그러니까 이런 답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굉장히 본질에서 어긋난 질문을 권아름 의원이 해버렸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시 정부의 답변도 이렇게 당연한 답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사안이든지 간에 어떤 한 개인을 가지고 뭐 대상이나 이런 것들을 일반화하는 걸 되게 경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굳이 왜 이런 질의를 했나?
음. 네.
그냥 다 앞서 얘기했던 그 취지를 그냥 그대로 살리면 될 텐데 굳이 불필요한 사례를 인용하면서 한 것이 대단히 좀 잘못되지 않았나 싶고요.
음음음. 네네. 음. 음.
여기에 김혁성 의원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로드 FC가 스포츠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그렇게 받아들이고 인정은 하겠습니다. 인정하는데 근데 이종격투기를 왜 올림픽에서 안 할까요? 이종격투기는 아직까지 스포츠라는 스포츠 뉴스에서 나오고 스포츠 면에 그 기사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스포츠라 볼 수 있는데 이종격투기는 스포츠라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고요.
이거는 정말 <laughs> 본질에서 완전히 벗어나 어떻게 보면 종합격투기란 종목 자체에 대한 비하로 들릴 수밖에 없는 발언이거든요.
음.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아니 <laughs> 맞아요.
저는 일단은 올림픽 종목이 아닌 스포츠가 대단히 많잖아요, 사실은.
네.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좋아하는 야구도
아, 그건 눈물이 나는데요, 좀.
네.
<laughs>
<laughs> 올림픽에서 안 하잖아요.
이제 퇴출이 되는 종목들이 나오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사실 이제 골프도 올림픽 종목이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그런 사례들 있잖아요.
음.
올림픽 종목이 아니었다 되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어 저 파리 올림픽 때 뭐죠, 뭐 브레이크 댄스인가요?
네네. 아 브레이킹.
그 브레이킹 그것도 이제 새로 신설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새로 추가된 그동안은 스포츠가 아니었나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언젠가 이 스포츠도 될 수가 있잖아요.
<laughs> 음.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네.
그럼 이 스포츠도 지금 그 올림픽이 판가름해 주는 겁니까? 스포츠인지 아닌지를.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논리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오류가 있는 굉장히 질의였고, 당연히 강지연 과장 너무나 답변하기 또 좋은 떡밥을 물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답하죠.
<laughs>
스포츠 종목이 꼭 올림픽의 종목이어야만 스포츠라는 거는 뭐 등식이 성립되진 않는다고 봅니다. 그것도.
역시 질문이 심하게 엇나갔기 때문에 시정부는 굉장히 수월한 답변이 가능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스스로 이렇게 떡밥을 던져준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음. 맞아요.
굳이 왜 이런 발언을 또 했나.
네.
하여간 두 의원의 발언은 결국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오게 됩니다.
음. 음. 음.
일단은 정문홍 로드FC 회장 당사자가 이제 등장을 해요. 개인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네. 음.
가오형 라이프.
음. 음.
여기에 이제 이런 제목의 영상을 잇따라 게시를 합니다. MMA를 비하하는 두 의원의 막말을 들어보세요. 요거랑 김혁성 시의원님 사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두 개를 올리는데 격투기 팬들은 아무래도 이분 채널을 많이 볼 거 아닙니까?
음. 그쵸.
아주 들고 일어나는 거죠.
예. 음.
종합 격투기 팬을 중심으로 비판이 쏟아졌고 언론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음. 음.
뭐 종합 격투기가 스포츠 아니라는 원주시 의원, 뭐 종합 격투기 선수는 다 뭐 폭력 저지른다는 원주시 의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목의 기사들이 나가니까
음. 네네. 음. 아 그리고 또 타이틀로 삼기 좋잖아요.
아 그러니까 너무 떡밥을 너무 잘 줬다니까 이게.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그 준 거 자체, 그 빌미를 준 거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김혁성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 29일에 기자회견을 열고 직접 해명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음. 음. 음.
MMA는 스포츠가 아니다라는 발언에 대해서 이제 깊이 사과한다고 밝혔어요.
음. 음.
그러면서도 로드FC가 악의적으로 영상을 편집해 시의회를 비난받게 만들었으니 로드FC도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된다 주장을 했는데 저는 이게 정무적으로 과연 옳은 판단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네.
일단 제가 그 영상을 다 봤습니다. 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별로 악의적 편집이라는 생각 안 들거든요. 한 말을 그대로 다 실은 거예요. 근데 김혁성 의원의 이제 말은 그거죠. 이제 본인이 이제 질의를 한 취지가 그러니까 보조금을 왜 형평성 있게 이게 지원하지 않냐. 요거를 이제 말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이 발언을 담아서 이제 전체를 실어줘야지. 왜 내가 이렇게 비하로 들릴 법한 발언들만 모아가지고 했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앞까지만 했으면 됐지.
네, 내 말이 일단 그거야.
<laughs> 네. <laughs>
본인이 그 아까지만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본인이 일단 빌미가 될 만한 발언을 문제가 될 발언 분명히 했고요. 또 로드FC는 언론이 아닙니다.
네.
굳이 전문을 다 실어줄 이유가 없어요. 취재. 그러니까 완전히 김혁성 의원이 다른 취지의 말을 했으면 몰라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비하가 될 발언이 아니었는데 뭐가 이렇게 짜깁기를 해가지고 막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를 뭐 어떻게 잘라가지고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러면 문제가 되는데 완전 그게 아니잖아요.
나. <laughs>
분명히 한 발언을 편집해서 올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별로 그렇게 악의적 편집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또 적절한 예시였냐 아니면 적절한 뭐 논리였냐 이런 걸 생각해봐도 사실 그렇다고 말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저는 풀 영상을 다 봤거든요.
네네.
발언 회의록도 다 봤고 분명히 문제가 되는 발언이에요. 이거는 뭐 어떻게 편집을 하든 간에.
맞아요.
특히나 이건 로드FC 관계자의 채널 입장에서는 당연히 종합격투기 비하로 들리는 발언만 편집해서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저는 그게 뭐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여간 비하성 발언한 건 사실이잖아요.
네. <laughs>
본인이 질의 취지를 망치는 실언을 자초해 놓고서 악의적 편집을 했으니 사과하라 이렇게 요구하는 거는 가뜩이나 지금 들끓는 여론에 또 기름을 붓는 꼴이 아닌가.
네.
그러니까 이게 MMA 팬한테 사과한다고 했으면 그냥 사과만 깔끔하게 하면 되는데 로드FC 너네도 사과해라 이러면 이게 앞에 사과한 게 들리겠습니까?
<laughs>
팬들한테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니만 못한 말이죠.
그러니까 항상 유튜버나 아니면은 공인이 뭔가 논란이 됐을 때 사과문의 정석 뭐 이런 게 뜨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더 심하다 싶을 정도 사과하라 그러잖아요.
네.
이렇게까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 이거는 이 정도도 사과라 이렇게 간단 말이야.
<laughs> 네.
이런 느낌이 들면 이건 이미 사과부터 망한 거고 저는 정무적 판단조차 대단히 아쉽다. 그 전에 질의도 아쉽지만 하여간 결론적으로 이 로드FC 질의는 왜 헛발질이 됐냐. 분명히 이제 필요하고 중요한 질의였습니다.
맞아요.
저희도 가끔 이제 몇 번 언급을 했어요.
네네.
로드FC 과연 3억 지원하는 게 맞냐. 다른 문화예술 예산 다 지금 뭐 긴축재정 들어갔다고 해놓고서 아무런 사회적 어떻게 보면 시민사회적 합의도 없이 지역사회 공감대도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맞냐.
네네.
그 정도 질의를 했으면 되거든요. 근데 본질에 집중하지 못하고 굳이 필요 없는 과한 표현을 하면서 본인들의 어떤 이런 질문 취지 자체를 스스로 좀 망쳐버린 꼴이 아니냐. 되레 이렇게 수세에 몰리고 공격을 받을 좀 빌미를 줬다.
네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무적 감각이 이렇게 떨어져서야 이거 어떡하나.
아, 참.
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정치인이라는 게 말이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네.
그런 점에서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말해서야 되겠나 아쉽고 실망스럽고 여러모로 좀 교훈을 남긴 그런 사례가 아니었나.
네.